저도 예전엔 물건을 버리는 일이 쉽지 않았습니다. 비싸게 주고 산 것들, 누군가에게 선물 받은 물건들, 언젠가 다시 필요할지 몰라 아끼던 것들. 그러다 보니 집 곳곳에 물건이 쌓여가기만 했습니다. 청소를 할 때마다 수많은 물건 앞에서 망설였고 결국 대부분을 놓아주지 못한 채 그대로 두곤 했죠. 그렇게 조금씩 쌓아두었던 물건들을 하나씩 놓아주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부모님이 돌아가시는 모습을 보면서 느낀 바가 큽니다. 아무리 소중하게 여겼던 물건이라도 결국 시간이 흐르면 모두 떠나보내야 할 것들이었습니다. 예전엔 절대 버릴 수 없을 것 같았던 물건들, 나중에 쓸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에 쌓아두었던 것들이 이제는 생각보다도 쉽게 놓아지더군요. 덕분에 집은 점점 더 깔끔해졌고 청소도 한결 수월해졌습니다. 지인들이 마치 밥을 안 해 먹는 집 같다고 농담할 정도로 공간이 넓어지고 숨통이 트이는 듯 했습니다. 물건을 비워낸 덕분에 생활이 단순해지고 편안해진 겁니다. 수십 년 동안 집안에 물건을 쌓아놓기만 하다가 최근에 물건 정리를 하여 변화된 삶을 살고 있는 분의 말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우리는 무언가를 버려야 비로소 많은 것을 얻게 됩니다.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면서 집안이 깔끔해지고 마음이 평안해지는 것처럼 재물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으면 마음의 평온이 찾아옵니다. 자녀나 친구에 대한 지나친 집착을 버리면 그들과의 관계도 더 깊어집니다. 지위와 명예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을 때 낮은 자리에서 사람들과 함께하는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와 관련하여 물건을 버리지 못하는 진짜 이유 네 가지와 더 나이 들기 전에 하루빨리 비워야 할 집안 물건 열 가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는 오늘은 집안을 정리하는 날로 잡고 나의 풍요로운 삶을 위해 하루 한 가지씩이라도 비워보는 시간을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버리지 못하는 진짜 이유 네 가지. 첫 번째, 언젠가는 사용할지도 모른다. 언젠가는 필요할지도 몰라 라는 생각으로 물건을 쌓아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심리는 미래에 대한 불안감에서 비롯됩니다. 나중에 필요할 수 있는 상황을 대비하려는 마음에서 물건을 보관하게 되는데, 이러한 불안감은 결국 쓸모없는 물건까지도 떠안게 만듭니다. 특히 경제적 어려움을 겪은 사람들은 더욱 이런 경향이 강합니다.
원래 인간은 물건을 잃는 것을 무척 싫어하는 마음과 일단 뭔가를 소유하면 그 물건을 이유 없이 높게 평가하는 심리가 있습니다. 모두 행동 경제학의 이론입니다. 지금까지 존재를 잊고 있던 물건이라도 다시 손에 들면 이런 심리가 작동합니다. 여러분도 그런 적 있지 않나요? 언젠가 다시 살이 빠지면 입으려고 둔 옷, 언젠가 시간이 있으면 읽고 싶은 책, 언젠가 사용할지도라고 생각해 오랫동안 둔 물건은 결국 사용하지 않고 훨씬 뒤에 포기하고 버립니다. 두 번째, 소유의 만족감과 안전함. 사람들은 소유를 통해 만족감과 안전함을 느낍니다. 물건을 소유함으로써 자신이 풍족하다고 느끼며 심리적 안정감을 얻습니다. 이러한 감정은 물건을 줄이거나 버리는 것을 힘들게 만듭니다. 물건이 많을수록 더욱 안정감을 느끼게 되지만 그와 동시에 공간은 좁아지고 생활의 질은 떨어지게 되는 것이죠. 세 번째, 추억의 물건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물건을 쉽게 버리지 못하는 이유 중 하나는 그 물건이 과거의 기억이나 감정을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래된 사진, 기념품, 특정 옷 등은 단순한 물건이 아닌 나의 한 부분처럼 느껴집니다. 이러한 물건을 버리는 것은 마치 그 순간을 지워버리는 것 같은 느낌을 줄 수 있어 감정적으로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물건의 감정이입이 되어 자신을 버리는 것처럼 친구의 선물일 경우에는 그 친구의 호의를 저버리는 듯한 죄책감마저 갖게 되죠. 소중한 추억의 물건이라고 하면서 종이박스에 넣어 창고나 침대 밑에 넣어두고 있지 않나요? 추억의 물건이 공간을 너무 차지해 지금의 생활을 망친다면 안타까운 생각이 듭니다. 네 번째, 이거 샀을 때 비쌌는데. 고액이라 아까워서 버릴 수 없다는 것도 버리지 못하는 전형적인 이유입니다. 이렇게 아까워서 버릴 수 없는 물건을 버리지 않고 그대로 두면 과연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우선 큰 물건이라면 장소를 차지해 방해되겠죠. 작은 물건이라도 이런 낭비를 하다니 바보였어라며 자신을 책망하고 후회하게 됩니다. 돈은 둘째치고 죄책감과 후회는 마음을 무겁게 합니다. 살 때 비쌌다고 하더라도 사용하지 않으면 바로 버리는 게 결과적으로는 훨씬 이득입니다. 이렇게 언젠가 사용할지도 모른다, 아깝다, 비싸니까 등 다양한 이유를 붙여 사람은 버리기를 주저합니다. 여러분, 파레토 법칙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흔히 결과의 팔십 퍼센트는 원인의 이십 퍼센트에서 나온다 라는 법칙이죠.
예를 들어 매출의 팔십 퍼센트는 이십 퍼센트의 단골 손님이 만들어내고 베스트셀러의 팔십 퍼센트는 단 이십 퍼센트의 작가가 쓰는 것처럼 세상 대부분 결과는 사실 소수의 원인에서 비롯된다는 말입니다. 이 법칙을 우리의 일상에 대입해보면 재미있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의 소지품 중 약 팔십 퍼센트는 실제로 거의 쓰지 않고 단 이십 퍼센트의 물건들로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점이죠. 옷장 안을 떠올려 보면 쉽게 이해될 거예요. 우리 모두 한가득 있는 옷 중에서도 자주 입는 건 몇 벌 안 되지 않나요? 마음에 들고 입기 편한 옷들만 반복해서 입게 되며 나머지 옷들은 옷장 속에 잠든 채로 자리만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버려야겠다라는 생각이 든 물건들은 이미 내게 필요하지 않다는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하지만 정작 정리하려고 하면 이건 아까워서 못 버려, 언젠가 쓸 날이 오겠지 하고 수많은 핑계가 떠오릅니다. 이 모든 핑계 뒤에는 집착이 자리 잡고 있죠. 무언가를 놓지 못하는 마음이 결단을 가로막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인생도 꼭 필요한 이십 퍼센트의 물건과 가벼운 마음으로 충분히 채워갈 수 있습니다. 가지고 있는 것들 중 정말 필요한 것을 남기고 나머지를 정리해 보세요. 물건과 함께 마음의 짐도 내려놓을 수 있을 거예요. 결국 중요한 건 물건이 아닌 그 물건을 통해 경험하고 느끼는 우리의 시간과 마음이니까요. 물건을 정리하는 것은 단순히 집을 깔끔하게 유지하는 것을 넘어서 심리적 안정을 찾는 과정입니다. 정리정돈을 통해 마음의 짐도 함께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물건에 얽힌 감정과 심리를 이해하고 작은 변화부터 시도해 보세요. 버리기 어려운 물건은 사진으로 남겨두거나 필요한 사람에게 기부하는 방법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마음도 비우고 물건도 버리는 것이 인테리어입니다. 하루빨리 비워야 할 집안 물건 열 가지. 일. 기한이 지난 물건. 조미료나 건어물, 통조림을 넣어두는 공간을 체크해 보세요. 유통기한이 지나지 않았나요? 냉장고에 둔 채 완전히 잊지 않았나요? 유통기한이 이, 삼 일 정도 지났으면 아직 먹을 수 있는 식품일 수 있지만 그런 말을 하면 평생 버리지 못하니까 유통기한이 지나면 버리기로 결정합니다. 유통기한이 있는 것은 식품만이 아닙니다.
약이나 화장품도 마찬가지입니다. 약에는 틀림없이 사용기한이 적혀 있습니다. 유통기한이 지난 물건이 잔뜩 있다는 말은 소비할 수 없는 양을 쟁여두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 점을 깨닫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유통기한이라는 의미는 기간이 끝난 보증서, 쿠폰도 해당되죠. 지금 사용하지 않는 가전제품의 설명서도 잊지 마세요. 이. 샘플, 무료 상품. 화장실이나 옷방에 화장품 매장에서 받은 샘플이 잔뜩 쌓여 있지 않나요? 액체나 크림 상태의 화장품이 들어있는 파우치는 병 제품보다 내용물이 변질되기 쉽다고 합니다. 이런 종류의 샘플은 받으면 바로 사용하는 것을 상정하기 때문입니다. 사용할 타이밍을 놓쳤다면 처분하시죠. 직접 산 게 아니라 무료로 받은 조악한 물건들도 버리세요. 전단지나 팜플렛, 소책자, 볼펜, 메모장, 에코백, 포인트카드 등 이런 물건은 그냥저냥 자리를 차지하고 굴러다니기 일쑤입니다. 사람은 기본적으로 무료로 받은 물건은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무엇보다 스스로 마음에 들어 돈을 주고 산 것도 남아도는 처지니까요. 삼. 빈 박스, 빈 병, 빈 캔, 빈 주머니. 이런 물건은 내용물은 훨씬 전에 다 사용했는데 어딘가 사용할 수도 있다는 생각에 남겨두기 마련이죠. 하지만 포장에 사용되었던 박스나 주머니는 내용물을 가게에서 집으로 운반한 시점에서 사명을 마쳤습니다. 애당초 패키지가 가지고 싶어서 산 게 아니라는 뜻입니다. 원래 목적이 있어서 손에 넣은 게 아니기 때문에 다시 이용하는 것도 어렵습니다. 사. 부서진 것. 고장난 드라이어, 시간이 점점 늦어지는 자명종시계, 금이 간 거울, 이가 나간 접시나 그릇, 손잡이가 빠진 냄비, 부분적으로 부서져 간신히 사용하고 있는 물건은 지금 당장 버리세요. 풍수학자들도 제일 먼저 버리라고 하는 물건들입니다. 오. 옷장 정리. 일 년간 입지 않은 옷, 사이즈가 맞지 않는 옷, 소화하기 어려운 옷, 더 좋아하지 않는 옷, 시대에 뒤떨어진 옷, 추억만을 위해 남긴 옷을 정리해보세요. 육. 그릇 정리. 사용하지 않는 식기, 이가 빠지거나 더러운 식기, 특수한 형태로 사용하기 힘든 식기, 사은품이나 선물로 받은 겹치는 식기, 무거운 식기를 버리세요. 식기 말고도 부엌에는 당장 버려도 좋은 아이템이 많습니다. 이사하지 않거나 정기적으로 쌓은 물건들을 정리하지 않는 경우 부엌은 오래된 물건이 늘어납니다. 부엌에 있는 낡은 수세미는 매우 불결하므로 지금 당장 버리세요. 집안에서 가장 더러운 것은 스펀지다는 유명한 말입니다.
부엌의 쓰레기통이나 화장실보다 더럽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플라스틱으로 만든 보존 용기도 깜박하고 있으면 그 수가 훌쩍 늘어납니다. 칠. 책장의 책. 또 살까? 라고 자문했을 때 사지 않을 책, 영어 참고서나 문제집, 뜨개질 책, 학창시절의 교과서 등 공부나 자기계발을 위한 책 중에서 보지 않는 책은 버립니다. 아무리 훌륭한 정보가 들어있는 책이라도 책장에 꽂혀만 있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언젠가 시간이 생기면 읽자라고 생각하는 공부를 위한 책은 그것을 볼 때마다 죄책감을 느끼게 됩니다. 아직 읽지 못했다, 아직 공부 못했다는 감정입니다. 이 같은 감정은 스트레스이기 때문에 스트레스 해소를 위해서라도 버립니다. 팔. 서랍의 서류. 컴퓨터 같은 디지털 기기가 발달하고 전자서적도 발달해 앞으로의 시대에는 종이가 없어진다고 하지만 뜻밖에도 우리 주위의 서류는 조금도 줄지 않았습니다. 인간은 역시 종이에 인쇄하지 않으면 걱정이 되는가 봅니다. 그러므로 중요한 서류는 곁에 두고 싶어서 출력합니다. 이래서 점점 종이가 늘어납니다. 계약서나 세금 관련 서류도 보존해야 하는 기간이 지나면 버리세요. 아이가 그린 그림이나 소중한 편지도 조금씩 엄선해서 보존해 보세요. 집안을 정리하는 신박한 정리라는 프로그램에서 신혜라 씨는 소중한 편지, 그림, 아이들 추억이 담긴 물품은 사진을 찍어 보관하고 정리한다고 하더군요. 현재 일에 필요한 자료, 학교에서 온 공문도 필요 없어지면 바로 버립니다. 보증서나 설명서, 영수증도 기간이 지나면 버립니다. 구. 거실의 잡화를 버린다. 거실과 집 안에 있는 자잘한 물건을 버립니다. 액세서리, 문방구, 캐릭터 상품, 장난감, 씨디, 디비디, 스포츠 상품, 악기, 취미에 사용하는 것 등등 당신이 특별히 많이 가지고 있는 것을 버리세요. 십. 집 전체에서 추억의 물건. 사실은 버려야만 했는데 남긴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추억의 물건입니다. 추억의 물건을 버리기 힘든 것은 그것에 자신의 감정이 강하게 얽혀 있기 때문입니다. 상자 속에 잔뜩 담긴 옛날 장문이나 성적표, 연인에게서 받은 편지는 정말 추억의 물건일까요? 추억의 물건이라고 해도 그것을 사용하지 않는다거나 잊고 있었다면 그것은 이미 불필요한 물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추억은 물건이 아니라 마음속에 있습니다. 멋진 추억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은 훌륭한 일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과거를 회상해도 과거로 돌아갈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지금이라는 시간 그리고 지금보다 조금 앞에 있는 미래를 바라보며 살아갑니다. 이 시간을 충실히 생활하지 않으면 아무리 많은 추억이 있다고 해도 행복해질 수 없습니다. 오늘 집 안을 둘러보고 눈에 띄거나 생각나는 물건들을 당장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꺼번에 하려면 그것 또한 스트레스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하루에 하나씩만 정리해 보자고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저도 몇 년 전부터 미니멀 라이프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집안에서 물건이 나갈 수는 있어도 들어올 수는 없다는 생각으로 생활하고 있죠. 버리면 버릴수록 삶은 편안해졌고 제 기분은 가벼워졌습니다. 물건을 버려 마음이 후련해졌는지 아니면 마음이 안정되었기 때문에 물건을 버릴 수 있게 된 것인지 어느 게 먼저인지 모르겠습니다만 물건을 버리는 일은 우리들의 마음과 깊은 관계가 있다는 것을 실감했습니다. 오늘도 버릴 거 없나 하고 집안을 두리번거립니다. 여러 나라에서 미니멀리스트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텅 빈 실내에 달랑 하나 있는 테이블. 그런 모습이 방영되면 바로 화제가 됨과 동시에 많은 사람은 이런 생활은 그다지 인간답지 않다라며 거부 반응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하지만 미니멀리스트의 본질은 가능한 한 물건을 버려 아무것도 없는 방에 사는 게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미니멀리스트는 자기다운 생활을 하려는 것이지 방안을 텅텅 비워놓는 게 아닙니다. 이제까지 우리는 대량 생산, 대량 소비 사회에 살며 물건이 많이 있으면 그만큼 행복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물건을 많이 사기 위해 장시간 노동하고 신용카드로 빚을 지고 집안은 온통 물건으로 가득 차서 청소와 정리에 쫓기고 스트레스가 쌓이면서 오히려 불행해지는 사람이 늘어난 것 같습니다. 물건은 우리의 생활을 편리하게 해주고 윤택하게 하는 고마운 존재입니다. 하지만 사용하지도 않는 물건을 지나치게 가지고 있으면 그것은 고민의 씨앗이 됩니다. 우리는 물건이 많다고 해서 행복해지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기 시작한 겁니다. 물건이 적으면 시간과 공간이 생기기 때문에 자신의 인생에서 중요한 것을 발견하기가 쉽습니다. 물건을 줄이면서 소중한 것에만 의식을 집중하면 절약도 할 수 있고 스트레스도 줄어 보다 건강해지고 시간도 많아져서 하고 싶은 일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즉, 보다 행복한 인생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세계적으로 고령화가 가장 빠르게 진행되는 나라 중 하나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육십오 세 이상 인구 비율이 십팔 퍼센트를 넘어섰죠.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대한민국 인구 다섯 명 중 한 명은 만 육십오 세 이상의 노인이며 초고령 사회에 진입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적은 물건으로 마음을 풍요롭게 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미니멀리즘은 이런 시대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생활비를 버는 방법은 수입을 늘리든가 지출을 줄이든가 둘 중 하나입니다. 일반적으로 생각해 나이를 먹고 수입을 늘리는 것은 상상하기 힘들죠. 그럼 지출을 줄이는, 즉 절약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작은 생활이란 내 몸에 맞는 삶. 필요 이상으로 큰 집에 사는 것을 중단하고 소지품도 정말 필요한 것만을 지니는 삶입니다. 필요하지 않은 물건을 버리고 신변을 정리하면서 자신의 마음도 정리해 자신이 인생에서 정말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겁니다. 물건에 휘둘리는 생활은 이제 끝입니다. 적은 물건과 자금으로 마음이 풍요로운 생활을 추구하는 미니멀 라이프야말로 앞으로의 초고령 사회를 이기는 열쇠가 될 겁니다. 이제까지와는 다른 삶을 살고 싶다면 전과 똑같이 살아선 안 됩니다. 버리는 일은 귀찮고 때로는 고통을 수반합니다. 하지만 보다 나은 내일을 위해 용기를 가지고 계속 집안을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책 일주일 안에 팔십 퍼센트 버리는 기술을 참고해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알게 됩니다. 과거엔 소중했던 것들도 이제는 손에 쥐고 있기보다 놓아주는 것이 우리를 더 자유롭게 하고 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게 한다는 것을요. 젊은 날엔 무언가를 더 가지려는 마음이 강했다면 이제는 가벼워지는 삶을 살아야 하는 때일지도 모릅니다. 나이가 든다는 건 단순히 세월이 흐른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마음속 그리고 주변에 쌓인 것들을 하나둘 정리해가며 가벼워지는 과정입니다. 그렇게 비워진 공간에 사랑과 평온이 찾아오고 진정한 삶의 가치가 자리 잡게 됩니다. 이제는 손에 쥔 물건을 하나둘 정리하며 마음속 무게 또한 덜어내는 연습을 시작해보세요. 그 순간 진정으로 행복하고 자유로운 삶이 열릴 것입니다. 영상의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언제나 지혜만리를 시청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의 앞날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